전설적인 복싱 선수 마이크 타이슨. 오십팔 세의 나이지만 꾸준한 자기관리를 해왔고 무려 서른한 살이나 어린 제이크 폴과 경기하는 모습은 정말 대단했죠. 지나간 세월만큼 둔해진 움직임이었지만 팔 라운드를 버텨내는 그의 체력에 박수가 절로 나왔습니다. 그의 전성기 시절은 더 엄청났죠. 상대방을 무자비하게 밀어붙이고 케이오시키는 장면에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열광했는데요. 타이슨의 인기에 힘입어 수많은 복싱 게임들이 생겨났고 큰 인기를 함께 누렸습니다. 권투 게임의 인기는 여러모로 권투 스포츠의 매력과 유사한 점이 많죠. 권투는 신체적 강인함, 전략적 사고, 정신력을 요구하는데요. 게임 역시 이러한 요소를 많이 반영해요. 그리고 게임 특유의 몰입감과 긴장감은 스포츠 팬뿐 아니라 일반 게이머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어왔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격투 게임에도 수많은 권투 캐릭터가 생겨났는데요. 트렌드와 함께 생겨난 복싱 대표 캐릭터 열 명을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마 대부분이 처음 떠올리는 캐릭터일 겁니다. 바로 스트리트 파이터의 마이크 바이슨이죠. 그는 실존 복서 마이크 타이슨에서 영감을 받은 캐릭터로 강력한 스트레이트 펀치와 돌진 기술이 특징입니다. 타이슨을 모티브로 한 강렬한 그의 이미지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각인되었고 스트리트파이터 시리즈의 상징적인 악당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초기 일본 개발자들이 마이크 바이슨 캐릭터를 마이크 타이슨과 너무 닮게 만들어 문제를 일으킬 뻔했는데 북미 출시 전 야 이거 소송이 들어올 수 있겠다는 우려 때문에 캐릭터 이름을 발록으로 교체했죠. 일본 팬들은 이거 그냥 타이슨 광고냐며 비꼬았고 오히려 그 부분이 큰 노이즈 마케팅 효과를 냈습니다. 결국 북미에서는 발록으로 불리고 일본에서는 마이크 바이슨으로 불리게 된 비하인드 스토리죠. 이제 바이슨은 스파의 대표 캐릭터로 자리잡아 등장하지 않으면 안 되는 캐릭터가 되어버렸습니다. 마이크 바이슨이 강력함을 상징한다면 더들리는 우아함과 신사다운 매너를 상징합니다. 스트리트파이터 쓰리에서 처음 등장한 영국 신사복서 더들리는 엘레강스한 플레이를 선보이는데요. 그의 인기는 단순히 강한 캐릭터를 넘어서 매너리즘과 독창적인 기술에 있죠. 더들리는 사업에 실패한 아버지의 가문을 복싱으로 일으켜 세운 근성인입니다. 진정한 의미의 신사적인 성격에서부터 재산 또한 넘사벽인데 기술적인 복싱과 세련된 움직임이 그를 대표하죠. 과격한 스포츠인 권투와는 상반되게 세련미 넘치는 권투를 선보이는 더들리는 많은 격겜 플레이어들에게 인상적으로 다가왔고 격겜하다가 차를 마시고 예의를 갖춰야 할 것 같다는 평을 남겼습니다. 격투게임에 빠질 수 없는 아랑전설 릭 스트라우드는 리얼바우트 아랑전설에서 등장한 독특한 권투 캐릭터입니다. 그는 스포츠에서 흔히 보는 복싱이 아닌 난타와 연속기 위주의 날렵하고 화려한 주먹 공격을 선보이는데요. 카지노의 쇼복서였던 릭은 어느 날 문득 권태감을 느끼고 자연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와 바람을 따라 무작정 떠나는데 강자를 찾아 떠나는 류의 모습과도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릭은 아랑전설 시리즈에서 전통 복서의 대명사이며 그의 디자인은 전통 문화와 스포츠 정신을 조합한 결과물입니다. 릭의 초창기 모델은 팔이 너무 길게 그려져 팬들이 달심을 모티브로 한 캐릭터냐고 할 정도였죠. 북미에서는 그의 스타일을 좋아했는데요. 이후 등장이 없음에 아쉬워하는 유저들이 많지만 대조적으로는 일본에서 인기가 최하위였기 때문에 다시 등장하지 못하는 게 안타깝습니다. 격겜 대표 킹오파에도 권투 캐릭터가 있습니다. 강렬한 붉은 단발머리와 호리호리한 몸매를 가진 바네사죠. 킹오파 이천에서 플레이어블로 처음 등장한 그녀는 그 당시 킹오파 역해 중 최고령인 삼십 세였으며 평범한 주부의 삶을 살고 있는 듯 하지만 실제로 비밀기관에 소속되어 있는 에이전트입니다. 엄청 빠른 몸놀림과 강력한 연속 타격, 심리전까지 선보이는 캐릭터로 많은 남성들의 인기를 누렸습니다. 최근작에서는 인기가 사그라들며 개발진의 너프까지 받아 주목받지 못하는 캐릭터로 전락해버렸는데요. 재미있는 일화로는 개발 도중 실수로 바네사의 글러브가 사라진 적이 있습니다. 그때 팬과 유저들이 그녀의 빠른 타격과 묵직한 한방에는 맨손이 더 어울리는 것 같다는 평가를 했다고 하네요. 킹오파의 남자 복서도 있습니다. 미국의 상징인 독수리 문신을 등짝에 달고 있는 캐릭터, 바로 헤비디죠. 파워풀한 권투 기술과 독창적인 스킬을 조합한 그는 클래식한 복서의 매력을 살리면서도 킹오파 특유의 화려함을 더한 캐릭터입니다. 그는 대전 상대를 죽음으로 몰고 간 헤비급 프로복서인데요. 의도한 건 아니지만 그 이후로 복싱계를 떠나게 되죠. 헤비디는 기존 근육질의 뚱뚱한 디자인의 복서 캐릭터들을 탈피한 상징적인 캐릭터로 그의 등장 이후 많은 복싱 캐릭터들이 테크닉하고 날렵하거나 길쭉한 특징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실제 힙합 그룹 헤비디 앤 보이즈의 영감을 받아 만들어졌는데 표절 시비를 피하기 위해 끝에 항상 헤비디라고 느낌표를 붙이게 된 거죠. 인기가 사그라들어 재등장하지 않는 캐릭터이지만 이후 킹오파 시리즈에 등장한 세스의 외관을 보고 변장해 나온 헤비디 아니냐는 팬들의 농담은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서양의 스파라고 불리는 모탈컴뱃, 그곳에서 탄생한 대표 주먹 캐릭터는 바로 잭스 브릭스입니다. 원래는 멀쩡한 팔을 가지고 있던 잭스였지만 모탈컴뱃 투에서 강철팔을 달게 되었죠. 그 당시엔 단순히 캐릭터의 멋을 위해 추가된 디자인이었어요. 그 후 잔인한 격투게임인 모탈컴뱃답게 스토리를 통해 그의 팔을 시원하게 날려버렸고 이유 있는 기계팔을 달아줘 더욱 강력한 느낌을 줬습니다. 덕분에 그가 타격하는 상대방은 더욱 아파 보이는 효과를 얻었죠. 잭스의 디자인은 에스에프스러운 모탈컴뱃의 설정에 더해 전통적인 권투를 조합하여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를 강력한 미국 대표 캐릭터로 각인시켰고 이제 잭스의 강철팔은 빠져서는 안 될 그의 상징적인 특징이 되었습니다. 용호의 권 대표 권투선수 미키 로저스. 무하마드 알리의 외관을 모티브로 한 이 캐릭터는 아프리카계 미국인입니다. 그의 주특기는 긴 팔을 이용한 펀치인데요. 리치가 상당히 길고 날렵하죠. 가난한 뒷골목 출신인 미키는 기구한 인생을 살며 밑바닥을 탈출하기 위해 고군분투하지만 일이 계속 풀리지 않자 어둠의 세력에 들어가 먹고 사는데요. 결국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고 다시 복싱 챔피언을 꿈꾸는데 그의 모습이 영화 로키를 닮아 있습니다. 스테이지 음악 또한 로키의 음악을 모티브 삼아 제작되었죠.
용호의 권투에서 미키는 무한잡기를 할 수 있는 대표 얍삽이 캐릭터였는데 낙법이 안되는 잡기를 가진 덕에 오락실에서 사용한다면 체어샷 맞을 각오하고 사용해야 했습니다. 그 악명 높은 얍삽이 때문인지 이후 시리즈에서 결국 그를 찾아볼 수 없게 되었죠.
I'm the champion!
미시마 가문의 끝없는 격투대회를 그린 대표 격투게임 철권. 글러브를 낀 로저와 알렉스도 권투 선수처럼 보이지만 정식 권투 선수라면 철권포에서 등장한 스티브 폭스라고 할 수 있죠. 각종 무술이 난무하는 철권에서 킥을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주먹만으로 꿋꿋이 버티는 캐릭터인데요. weaving, ducking 등 실제 복싱 기술을 적극 활용하는 현실적인 복싱 기술과 흥미로운 스토리가 그의 인기 비결입니다. 영국 출신의 이 복서는 자신이 미시마 가문과 연관된 인조인간 프로젝트의 산물임을 알게 되고 출생의 비밀을 밝히기 위해 철권대회에 참가하는데요. 개발자들은 어떻게 하면 더 철저한 복서처럼 보일 수 있을까 고민하다 기존에 디자인했던 킥 기술을 전부 빼기로 결정했습니다. 처음엔 일부 팬들이 복서면 점프도 못하고 킥도 못하는 거냐, 철권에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했지만 시리즈가 거듭되며 일부 점프 공격과 발을 사용하는 부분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최소한으로 적용해 기존 캐릭터성을 해치지 않는 방향으로 말이죠.
These are the fists of a champion!
성직자가 권투를 연마한다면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요? 던전앤파이터의 맨손 격투가 인파이터는 다단히트 콤보와 심리전을 중심으로 한 기술을 선보입니다. 그는 기본적으로 엄청난 체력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의 신념까지 더해 악을 응징하는 캐릭터인데요. 던파 특유의 강력한 타격감과 자유로운 이동성이 인파이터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국내 개발사에서 만든 독창적인 설정은 충분히 매력적이고 권투와 무협을 조합한 개성도 돋보입니다. 위장자라면 설령 가족이나 친지일지라도 망설임 없이 때려 죽여야 한다는 그의 대사는 초강경파에 속하는 인파이터의 신념을 잘 나타내는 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 신이시여, 당신의 뜻을 행함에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우리나라에서는 생소하지만 한때 서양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격겜이죠. 킬러 인스팅트의 대표 권투 캐릭터 티제이 콤보입니다. 압도적인 스피드와 파워로 상대를 박살내는 이 권투 선수는 발이나 무기, 장풍을 절대 쓰지 않습니다. 그 또한 가난한 슬럼가 출신이며 그 실력만으로 챔피언 자리에 오르는데, 챔피언 자리를 유지하고 싶었던 그는 욕심에 눈이 멀어 자신의 팔에 기계장치를 심습니다.
하지만 기계를 심어준 자의 고발로 인해 부와 명예를 모두 잃었고 다시 모든 걸 되찾기 위해 격투대회에 참가하게 되죠. 얼핏 보면 그의 외관은 마이크 타이슨에서 따온 것으로 보이나 공식적인 모티브는 모탈 컴뱃의 잭스 연기자에서 받았습니다. 킬러 인스팅트의 오에스티는 유명한데요. 티제이 콤보의 테마곡도 좋지만 다른 곡들도 명곡이 많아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좋을 듯해요. 권투는 단순히 주먹을 맞대는 스포츠가 아니라 열정과 끈기의 역사를 담고 있는 강렬한 예술입니다. 이 스포츠가 게임으로 재탄생하며 수많은 대전 격투 캐릭터들에게 영감을 불어넣었고 그들 하나하나가 가진 스토리는 우리에게 용기와 재치, 그리고 유머를 선사하죠. 권투와 게임이라는 두 세계가 만나 만들어낸 이 특별한 매력은 오늘날 우리가 경험하는 감동과 재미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캐릭터들의 스토리 속에서 자신만의 승리를 찾길 바랍니다. 그 링 위의 마지막 순간처럼 우리의 이야기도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더 흥미로운 게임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Gamepanda였습니다.